안녕하세요. 빵글빵글 집빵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맥주를 넣어서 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마시다 남은 맥주 버리지 마세요. 오늘의 재료 알려드릴게요. 맥주 반 컵, 물 반 컵, 소금 반 큰술, 설탕 한 큰술, 이스트 한 꼬집, 밀가루 2컵 준비해주세요. 남은 맥주랑 물이랑 섞어서 한 컵 만들어주시면 돼요. 저는 알아보기 쉽게 반 컵 반 컵 따로 넣었어요. 소금 반 큰술, 설탕 한 큰술, 이스트 한 꼬집 같이 섞어서 녹여주세요. 이스트가 잘 녹았으면 밀가루 2컵 넣어주세요. 이제 주걱으로 대충 섞은 다음에 뚜껑 덮어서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반죽이 다 끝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글루텐을 기계를 쓰지 않고 만드는 방법을 no-knead 반죽이라고 한대요. 전날 반죽해놓고 아침이 된 거예요. 반죽이 얼마나 잘 됐나 볼까요? 짜잔! 발효가 되게 잘 됐네요. 바로 빵 구우면 될 것 같아요. 시트지에 밀가루 뿌리고 반죽 올려서 모양을 잡으면 되는데, 아이고, 이 반죽이 너무 짙네요. 아까 맥주 반 컵, 물 반 컵 넣을 때 따로따로 넣다 보니까 물이 조금 많아졌나 봐요. 이거 무슨 찹쌀떡 같아요. 어떡해. 아이고, 반죽을 만지면 만질수록 모양이 흩어져서 안 되겠어요. 그냥 가만히 놔두고 반으로 접어서 부시맨빵 모양 만들어야겠어요. 한 30분 정도 휴지시키고 반죽 상태 보고 5분 예열하면 돼요. 5분 예열할 동안에 또 잠깐 기다려야 되니까 휴지는 너무 오래 시키지 않을게요. 반죽이 너무 질어서 칼집 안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넣어볼게요. 이제 5분 예열시키고 220도에서 20분 동안 구운 거예요. 색깔 너무 예쁘게 잘 나왔는데요? 바닥도 잘 구워졌어요. 잘라서 단면도 한번 볼게요. 기포도 되게 잘 만들어졌네요. 향도 엄청 좋아요. 맥주 넣고 반죽하면 색이랑 향이랑 맛이 다 좋아진다고 하더니 진짜네요. 색깔도 색깔인데 맛은 더 예술이에요. 참크래커를 빵으로 만든 느낌? 그거네요. 복잡한 건 제가 다 정리해놨으니까 제 영상 보고 그냥 쉽게 따라해보세요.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